안녕하세요. 어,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헨리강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 일이고요. 어, 사우스베이 가데나시 좋은 위치에 육 유닛 아파트가 있어서 가봤습니다. 육 유닛인데 asking price는 어, 백구십만 불이고요. 육 유닛은 이제 월 gross income이 어, 어, 만 한 이백 불 되고요. Monthly expense로 잡아가지고 이제 property tax 계산해서 어, 월 천구백 불, 어, 수도 한 구백 불 잡고 화재 보험 한 사백 불, 어, trash 한 삼백 불 잡고 좀 넉넉히 잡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기타 비용 뭐 이런저런 maintenance 삼백, 한 오백 불 잡아서 이제 월 한 삼천사백 불 정도 잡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월 수입 만 이백 불에서 삼천사백 불 빼면 이제 all cash로 샀, 샀을 경우에 이제 대충 떨어지는 게 이제 삼천, 아니, 아니고 육천팔백 불로 잡으면 되겠습니다. Asking price가 이제 백구십만 불에 월 넷로 떨어지는 게 이제 육천팔백 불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바로 요 같은 길에 이제 또 같, 어, 같은 길에 이제 다른 이제 오 유닛 아파트가 나와 있는데 이제 요것은 어, 이백이십오만 불입니다. 어, 이 건물은 이제 오 유닛의 mix가 어, 사 유닛이 이제 투 bed 원 bath고 그리고 한 유닛, 그러니까 제일 앞쪽인 것 같습니다. 앞쪽이 이제 어, 쓰리 bed 투 bath가 이제 한 유닛이 있어서 이제 요게 이제 어, 이백이십오만 불 asking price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